8월 17일 성 히아친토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일상에 믿음의 영감을 더하는 가톨릭 소통광장입니다. 오늘은 8월 17일 바로 성 히아친토 사제의 축일입니다. 화재 속에서 하느님에 대한 뜨거운 사랑을 보여주신 성인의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 히아친토 성인은 젊은 시절 성 도미니코를 만나 그 가르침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. 이후 도미니코 수도회에 입회하여 사제가 된 그는 폴란드를 비롯한 북유럽 지역에 복음을 전파하는 선교사의 삶을 살게 됩니다. 그는 탁월한 언변과 열정으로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교 신앙으로 이끌었습니다. 그의 삶에서 가장 유명한 일화는 바로 몽골군의 침입으로 성당이 불타고 있을 때 일어났습니다. 성당에 남아있던 히아친토 성인은 가장 소중한 성체를 구하기 위해 감실로 달려갔습니다. 성체를 들고 나가려는 순간 성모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. 내 아들을 구하면서 나를 두고 가려는 것이냐? 성인은 그 즉시 무거운 성모상까지 품에 안고 불길 속에서 무사히 탈출했습니다. 이 기적적인 이야기는 성인의 깊은 신앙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. 히아친토 성인은 이 놀라운 기적 이후에도 멈추지 않고 북유럽 전역을 다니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. 그는 단순히 가르침만 전한 것이 아니라 그분의 삶 자체가 신앙의 모범이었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북방의 사도라고 부르며 존경했습니다. 성 히아친토 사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신앙의 용기를 가르쳐 줍니다. 오늘 하루 그의 용감한 믿음을 기억하며 우리 삶 속에서도 하느님에 대한 사랑을 뜨겁게 불태워보는 것은 어떨까요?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멋진 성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